우리 동네 라디오.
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라디오 주민내거리 김현정입니다. 집신장수와 우산장수 아들을 둔 어머니가 있습니다. 날이 맑을 때는 우산을 파는 아들이 걱정되고 비가 올 때는 집신을 파는 아들 때문에 걱정이고 날이 맑으나 비가 오나 어머니는 언제나 걱정뿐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날이 맑을 때는 집신이 잘 팔려서 기쁘고 비가 올 때는 우산장수 아들 때문에 행복해하는 거죠. 같은 상황에서도 그 상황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마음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먼저 소리로 전하는 우리 동네는 KCNTV 한중방송에서 취재한 대림동 외국인 재난지원금 접수 현장입니다.
네, 오늘 재난지원금 신청 왔는데 어, 동포분들이 온라인 이메일 자체도 뭔지도 모르고요. 온라인 접수도 잘 모르고 해서 예, 봉사를 나왔습니다.
지난달 말 서울시가 서울에 사는 외국인들에게 긴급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어, 여러분들 오시면 너무 많이 몰리고 어, 지금 코로나 때문에 심각한데 간격 유지도 너무 안 되고요.
중국 동포 사회는 반가움과 고마움이 가득한데요.
오시면 일단 여기 보시면 줄이 이렇게 있어요.
중국 동포들이 집중되어 있는 영등포구 대림이동 주민센터에서는 자원봉사자들이 중국 동포들을 위한 재난지원금 신청을 돕고 있습니다.
여기다 바닥에다가 다 붙여놨거든요. 꼭 간격 유지를 유지를 좀 잘해주시면 좋겠고요. 어, 이쪽 입구에서 이렇게 오시다 보면 앞에 보면 열 체크하는 기계가 있습니다.
까다로운 신청도 자원봉사자들이 있으니 한결 쉬워지겠죠?
어, 이게 기계가 비싼데 몰려들다 보면 기계를 어, 부술 수도 있고요. 항상 여기서 조심해 주셔야 되고요. 열 체크하는 데가 여기 있고 여기서 열 체크를 이렇게 하시고 네, 상담을 받으실 분은 이 층으로 올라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층에서 상담을 받고 어, 내려오셔서 어, 일 층에서 서류를 떼 가시고 그래서 그거를, 그걸로 해서 어, 온라인 접수를 하면 됩니다. 예, 온라인 접수를 하시면 굳이 동사무소에 이렇게 와서 힘들게 줄 서고 예, 코로나도 위험한데 다 오실 필요가 없습니다. 어, 잘 모르시면 젊은 분들을 통해서라도 온라인 접수하는 게 코로나를 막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이 차 재난지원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서울시가 외국인 주민에게도 재난긴급 생활비를 지급한다는 소식입니다. 제, 자세한 이야기는 KCNTV 한중방송 정명선 국장과 얘기 나눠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서울시에서 외국인 주민에게 긴급 생활비를 지원한다고 하는데요.
예, 예, 맞아요. 서울시가 서울시 재난긴급생활비를 외국인 주민에게도 지원하기로 하고 팔월 삼십일일부터 온라인 접수 신청을 시작했습니다.
네, 서울시의 이런 지원은 코로나십구로 내국인과 마찬가지의 고통을 겪고 있는 외국인 주민에게 합리적인 이유 없는 차별로 인한 평등권 침해가 없도록 재난긴급생활비를 지원해야 한다는 국가인권위원회의 권고를 수용한 것이죠.
그럼 서울시에 거주하는 외국인은 모두 지원금을 받을 수 있나요?
아, 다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니고요. 현재 서울시에서 경제활동을 하며 살아가는 외국인 가구가 네, 구만 오천여 가구가 된, 된다고 하는데요.
네. 네.
지원 대상은 팔월 이십칠일 기준 서울시에 외국인 등록을 한 지가 구십 일 넘고 또 국내에서 합법적으로 취업이나 영리 활동이 가능한 체류 자격을 가진 외국인 주민이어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오월 이십팔일 이전에 서울시에 등록된 외국인으로서 이천십팔 년 이후 취업이나 영리 활동을 한 적이 있는 소득이 있었던 외국인이 대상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서 유학 또는 일반 연수 등의 자격으로 거주 중이거나 또 자신의 비자에 허용되지 않는 그런 업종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어, 또 그 외에 또 미등록 외국인 이, 이분들은 모두 제외됩니다.
네. 음.
예를 들면 에프사 비자를 소지한 재외동포 비자 자격을 가진 분이 뭐 식당에서 설거지를 한다든가 서빙을 하면 다 제외 대상에 속하는 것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럼 재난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소득 기준은 어떻게 되는지요? 그리고 또 얼마의 금액을 지원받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소득 기준과 지원 금액은 지난 그 삼월 내국인 시민에게 지원한 재난긴급 생활비와 동일하게 예, 적용하는데요. 기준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여야 하며 가구원 수에 따라 일, 이인 가구는 삼십만 원, 삼, 사인 가구는 사십만 원, 오인 이상 가구는 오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가족 단위로 지원하는 만큼 세대주가 소득 활동이 없더라도 그 가족 성원 중에 한 사람이라도 소득 활동이 있었으면 됩니다.
아, 네.
그리고 소득 신고가, 신고가 되어 있는지 어떤 분들은 잘 모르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그리고 이런 분들은 신청하시면 관할 구청에서 조회 후 대상 여부를 결정한다고 합니다.
음. 네. 그럼 중국 동포를 비롯한 외국인들 잊지 말고 꼭 신청해야겠어요.
네, 그렇죠.
어떻게 신청하면 되는지요?
네, 신청 방법은 온라인 신청과 현장 접수 두 가지 방식으로 진행되는데요. 온라인 접수는 서울시 외국인 주민 재난긴급생활비 지원 홈페이지에서 팔월 삼십일일부터 구월 이십오일까지 사 주간 신청할 수 있는데요. 홈피, 홈페이지 신청은 이십사 시간 계속 가능합니다.
네.
네, 그리고 온라인 신청은 세대주, 즉 건강보험 자격 확인서에 기재된 직장 가입자 지역 세대주 또는 외국인 등록 사실 증명서에 기재된 가족 대표여야 합니다.
제출 서류는 신청서, 개인정보 수집, 이용 제공 동의, 동의서하고 건강보험 자격 예, 확인서, 그다음에 외국인 등록 사실 증명서입니다.
네.
네, 건강보험에 가입하지 않아서 건강보험 자격 확인서를 제출하지 못하는 경우는 반드시 그 사유를 기입해야 합니다.
네. 그러면 인터넷 사용이 힘들어서 온라인 신청이 어려운 경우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뭐 어떤 방법을 이용할 수 있죠?
네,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서울시는 네, 글로벌 센터나 이주, 이주 여성 상담센터 등 온라인 접수 지원센터를 활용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온라인 지원 접수 센터에 방문하여 상담 접수 지원을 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그 출생연도 끝자리 기준 마스크 때와 마찬가지로 오부제가 적용됩니다.
네. 아, 네.
그러나 예, 토요일, 일요일은 누구나 가능하고요.
네.
네, 접수 지원센터를 방문하여 도움을 받고자 할 때는 이메일 주소와 국내 거소 신고 사실 증명서를 준비하면 되고요.
네.
네, 온라인 신청은 꼭 세대주가 하여야 합니다.
아, 그렇군요.
세대주 외에는 안 되고요. 온라인 신청이 시작되고 그 대림이동 동사무소와 또 온라인 접수 지원센터를 다녀왔는데요.
네.
많은 자원봉사자들이 봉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네.
네, 여기서 잠깐 자원봉사를 나온 씨케이 여성위원회 이미화 회장의 말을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씨케이 여성위원회 회장 이미화인데요. 예, 오늘 예, 온라인 어, 접수로 해서 어, 신청하는데요. 어, 재난지원금 신청 왔는데 예, 봉사를 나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몰려서 오늘 많이 몰려와서 줄을 서서 예, 거리 간격 유지를 위해서 나와서 봉사도 하고 설명도 해드리려고 왔는데요. 이게 엄청 좀 까탈스럽습니다. 그래서 우리 동포들이 어, 할머니들도 많이 왔다 가시고 했는데 어, 잘 모르는 게 있어요. 그래서 어, 마스크 오부제로 어, 오시면 되고요. 그리고 예, 건강보험 예, 예증에 세대주가 한 사람만 신청하는 겁니다. 다 하시는 거 아니에요. 어, 한 가지 특별히 부탁할 거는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엄청 지금 엄격해요. 그리고 우리 다 조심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어, 거리, 거리 간격을 유지해야 되는데 이렇게 보면은 동사무소 앞에 보면은 예, 여기 다 보면 간격이 있어요. 제발 우리 동포분들이 잘 안 지켜요. 그래서 어, 여기 지금 일하시는 분들이 엄청 힘듭니다. 목이 다 쉬고 저도 지금 목이 다 쉬었습니다. 그래서 거리 간격 유지해 주시고 제발 좀 예, 잘 지켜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코로나로 여럿이 모인 장소를 될수록 피하는 요즘 선뜻 나서서 봉사하시는 분들 참 고마운 분들이죠.
그럼 외국인이라서 한국어를 잘 못하는 경우도 있죠? 그럼 어떻게 해야죠?
네, 그렇죠. 네, 중국어, 영어, 베트남어, 태국어 등 열일곱 개 다국어 상담 통합 콜센터를 통해 접수에 앞서 먼저 신청 대상자가 자신의 모국어로 간편하게 문의 및 상담을 받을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래요?
서울시에서. 예.
예.
그럼 현장 접수는 언제까지인가요?
네, 현장 접수는 구월 십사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이 주간 외국인 등록 체류지 및 거소 신고지 관할 구청이나 동사무소에서 이루어지는데요. 마스크 때와 마찬가지로 또 출생 연도 끝자리 기준 오부제를 실시합니다. 네, 주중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운영하며 주말에는 운영하지 않습니다. 그 현장 접수는 세대주와 대리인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외 또 신청 시스템이 모바일에 맞게 최적화되어 있지 않아서 핸드폰으로는 사용이 불가합니다. 신청이 안 된다는 말씀이죠.
그러면은 대리인은 그 동일 세대 가구원이어야 되나요?
네, 그렇죠. 동일세대 가구원이어야 하고 세대주의 신분증과 위임장이 있어, 있어야 하고 기타 서류는 그 온라인 접수와 같습니다.
네. 그럼 신청을 한 사람들에 한해서 지급 방식이 있을 텐데요. 그럼 어떻게 진행되는지요?
네, 재난 긴급생활비 지급 결정은 접수일로부터 이 주 후에 이루어지는데요. 지급이 결정되면 각 자치구에서 대상자에게 개별 문자로 통보합니다. 지급 방식은 외국인들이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선불카드 한 가지 형태로 이루어지며 그 자치구별 지정 장소에서 수령하면 됩니다. 사용기한은 올해 십이월 십오일까지이며 서울 전 지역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네, 현장에서 재난 긴급 생활비 신청하러 나온 신청자분들 만나서 인터뷰를 좀 해보았는데요. 네, 유용하게 잘 쓰겠다면서 서울시에 이처럼, 서울시에서 이처럼 외국인들에게까지 배려하는 데 대해 감사하다는 인사를 잊지 않았습니다. 잠깐 들어보시겠습니다.
예, 저기 중국인들로 이렇게 정말 이번에 이렇게 코로나 병 때문에 지원 재능, 지원금을 이렇게 준다니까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 어려울 때 잘 쓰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야, 일도 못하지. 우선 우리는 나도 많으니까 원래 나이 작아도 코로나를 해서 일, 일이 많이 쫄아들고 이랬는데 지금 우리 외국인들도 이 코로나 지원금을 해준다는데 정말 이거 받는다면 이거 정말 유용하게 잘 쓰게 돼. 우리 외국인으로서 이 한국 땅에 와서 이런 지원금까지 받는다 할 때는 예, 정말 지원금까지 받고 이럴 때는 이 기쁨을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네, 이제 현장에서 저기 그 많은 분들 만나보셨는데요. 이외에도 많은 분들이 고맙다는 인사를 꼭 전해줬으면 좋겠다고 네, 당부의 말도 좀 하더라고요.
어, 그러면은 이렇게 그 현장에서 그 많은 분들을 만나시면서 이렇게 들은 얘기가 고맙다는 얘기 외에도 또 어려움도 또 토로하시는 분들도 만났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지금 코로나로 이 코로나십구는 누구나 피해갈 수 없는 것 같아요.
네.
뭐 외국인이든 내국인이든 어쨌든 뭐 모든 분들이 지금 어렵게 그리고 취직도 솔직히 이 코로나가 확산되면서 직장 잃은 분들도 많고, 네, 우선적으로 또 좀 그러다 보니까 직장 잃은 분들도 많고 경제상으로나 뭐 마음상으로나 좀 어려움 겪는 분들이 많았었어요.
네. 네.
그래서
그러니까 가게를 운영하시는 분들도 지금은 거의 장사가 어렵잖아요.
아,
그러니까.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가게를 접는 분들도 많고, 네, 그래서 지금 요즘 뭐 가게 소상공인들에게도 네, 지원금을 준다는 얘기 있는데 여기서 아주 반가움을 뜻하더라고요.
네.
네, 어려운 경제 상황에서도 서울시는 소외계층을 네, 최소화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코로나십구 하루빨리 장-, 종식되어서 예전의 일상으로 돌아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네. 모두의 바람처럼 일상의 복귀가 빨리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KCNTV 한중방송 정명석 국장과 함께 외국인을 위한 재난지원금 신청 방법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